디지털 생태계 연구자.
선아야, 안녕?
다온이가 복도에서 단짝인 선아를 만났어요.
나와 함께 디지털 마을 탐험해보지 않을래?
다온이의 제안에 선아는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디지털 마을에서는 마우스와 키보드의 힘을 배울 수 있어.
다온이가 지난번 탐험 이야기를 신나게 들려주었어요.
우와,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
다온이는 선아와 함께 모험할 생각에 마음이 무척 들떴어요.
이제 노트북 전원을 켜고 디지털 마을로 들어가자.
두 친구는 설레는 마음으로 노트북을 마주 보았어요. 다온이와 선아는 노트북 전원 버튼을 꾹 눌러 노트북을 켰어요. 화면이 환해지자 코디가 나타나 말했어요.
두 친구 모두 환영해. 오늘은 세 가지 미션을 해결해야 해. 미션을 모두 통과하면 디지털 생태계 연구자가 될 수 있어.
화면이 푸른색으로 변하고 윈도우와 커서가 나타났어요.
안녕, 다온. 새로운 친구 선아도 반가워.
내가 너희의 손과 발이 되어 화면 구석구석을 누빌게.
다온이와 선아는 반짝이는 커서를 보며 설레서요. 선아는 노트북 바탕화면을 처음 보고 놀랐어요.
여긴 어디야? 그리고 화면에 있는 작은 그림들은 다 뭐야?
여기는 노트북을 처음 켰을 때 나타나는 바탕화면이야. 여러 아이콘을 정리해두는 공간이야. 아이콘은 다른 디지털 마을로 들어가는 작은 문과 같아. 차례대로 소개해줄게.
윈도우가 먼저 디지털 마을 정리대를 소개했어요.
차례대로 내 PC 제어판 휴지통이야.
나는 파일 서랍장 역할을 해. 나는 기계를 고쳐주는 곳이야. 나는 쓰레기통 역할을 해.
다음은 세상을 탐험하는 디지털 마을 탐험대를 소개했어요.
그럼 웨일은 인터넷 세상으로 통하는 멋진 배와 같아.
마지막으로 디지털 마을 발명대를 소개했어요.
나는 디지털 마을의 규칙 보관소 역할을 하고 있어. 나는 노트북에 저장된 파일을 찾는 도구야. 나는 인터넷으로 다른 마을 친구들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
우와, 바탕화면 아이콘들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어요.
아이콘이 정리대, 탐험대, 발명대로 나뉘는 것도 알겠어요.
역시 잘할 줄 알았어. 첫 번째 미션 가볍게 성공.
다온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어제 준비물을 어디에 뒀는지 몰라. 찾느라 학교에 늦을 뻔했어.
선아가 다온이를 위로해 주었어요.
물건을 잘 정리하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지.
윈도우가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
노트북도 똑같단다. 아이콘을 잘 정리해야 필요할 때 금방 찾을 수 있어.
커서도 옆에서 거들었어요.
맞아, 바탕화면이 깨끗해야 너희의 마음도 깔끔해져.
다온이와 선아는 노트북도 정리할 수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어요.
노트북을 어떻게 정리해?
방법을 알려줘.
그럼 가장 쉬운 방법부터 알려줄게.
혹시 마우스로 물건을 끌어서 놓는 drag and drop 기억하니?
다온이는 지난번 마우스 시험에서 배운 것을 떠올렸어요.
맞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옮기는 거야.
그 힘으로 아이콘을 움직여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바탕화면은 책상 위와 같아서 꼭 필요한 것만 두어야 깔끔해. 자주 쓰지 않는 아이콘이 너무 많으면 찾기도 어렵고 복잡해져요. 깔끔하게 정리해야 기분도 좋아진답니다.
선아가 마우스로 아이콘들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Drag and drop으로 비슷한 아이콘끼리 가까이에 모아둘 수 있겠어?
커서가 선아의 마우스 움직임에 따라 아이콘을 옮기는 것을 도와주었어요. 다온이도 옆에 앉아 자기 노트북의 바탕화면을 정리했어요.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은 화면 아래의 작업 표시줄에 추가할 수 있어. 작업 표시줄은 자주 쓰는 도구들을 두는 필통과 같아.
정말? 그럼 가장 자주 쓰는 탐험대 친구들을 넣어봐야겠어.
작업 표시줄은 화면 아래에 있는 긴 줄이야. 이곳에 아이콘을 두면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해도 항상 빨리 꺼내 쓸 수 있어.
가장 편리하게 아이콘을 사용할 수 있는 자리지.
다온이는 크롬 아이콘을 작업 표시줄에 넣고 싶었어요.
크롬 아이콘을 드래그해서 작업 표시줄로 이동시켜.
다온이와 선아가 필요한 아이콘들을 작업 표시줄에 추가했어요.
작업 표시줄에 있는 아이콘을 drag and drop해서 순서를 조정해봐.
바탕화면과 작업 표시줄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 필요할 때 아이콘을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미션도 성공!
다온이가 바탕화면에서 이전에 저장했던 그림판 그림을 발견했어요.
이 그림은 지난번에 내가 그린 건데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까?
그러고 보니 비슷한 그림들이 많네.
다온이가 윈도우에게 물었어요.
이런 그림이나 글씨를 뭐라고 불러야 하나요?
그건 바로 파일이라고 부른단다. 파일은 너희의 소중한 기억과 노력이 담긴 것이지. 파일은 컴퓨터에 저장되는 모든 문서, 사진, 그림, 음악 등을 말해. 각각의 파일에는 이름표가 붙어 있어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단다.
파일은 책상 위에 공책이나 사진 같은 것이구나. 파일들이 계속 바탕화면에 쌓이게 되면 또 지저분해질 것 같아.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으면 방이 엉망이 되는 것처럼 말이야?
그래서 폴더가 필요해. 폴더는 파일을 모아두는 큰 상자와 같아. 폴더를 만들어서 그 안에 파일을 종류별로 저장할 수 있어.
폴더로 정리하면 어떤 파일이 어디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지.
윈도우가 폴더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먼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한 후 새 폴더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폴더의 이름을 다온이 그림으로 바꾸었지요. 다온이는 drag and drop을 이용해 그림 파일을 다온이 그림 폴더 안에 넣었어요.
우와, 파일이 폴더 속으로 쏙 들어갔어?
이제 그림 파일은 폴더 안에서 안전하게 보관되겠다.
선아가 골똘히 생각하다가 물었어요.
실수로 잘못 저장된 파일은 어떻게 해야 해?
불필요한 파일이나 오래된 개인정보 파일은 휴지통에 버려야 한단다.
휴지통은 우리의 소중한 비밀을 지켜주는 곳이기도 해.
윈도우가 휴지통에 버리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파일을 마우스로 휴지통에 drag and drop하거나 오른쪽 버튼을 눌러 삭제를 눌러도 된대요. 혹은 파일을 마우스로 클릭한 다음 Delete 키를 누를 수도 있어요. Shift 키와 Delete 키를 같이 누르면 영영 없앨 수도 있어요. 다온이와 선아는 이제 파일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폴더를 만들고 파일을 정리하는 방법을 배웠어?
불필요한 파일은 휴지통에 버려야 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
세 번째 미션 성공!
두 친구는 서로 안아주며 기뻐했어요.